송정리까지 가갖고 인민재판 한다고 내가 보고서 기록을 그리 돼 있거든. 이 가다가 폭도들 내려갖고 차에 딱 탔는데 이따다 이제 머리띠를 메고 손에다 이 온내 피치를 해가지고 낫하고 호미하고 이런 걸 쥐고 위협 주면서 이 걸고 이제 갔는데 최울 조합장이 그래요. 그 여직원이 하나 탔는데 아침 6시 반에 출발했어요. 먹을 걸 다 타고 입에도 못 대고 인민재판 하는 데까지 갔다 이거. 그 가니까 대창을 들고 여러 뭐 군중이 모이더라다. 응? 공보분위를 구성을 하고.
야, 제대로.
그래 한 다른 놈들은 경상 놈들 죽이자 큰 놈도 있고, 어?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농지 개량조에 물 감시원이다 이렇게 했는 모양이라.
아, 예.
물을 관리하는.
수리 관리.
응? 그래 실제 간 사람들은 물 감시원도 몇 번 갔지만은 조합 이사들하고 조합 직원들하고 이리 이제 갑니다. 응? 그 차를 뭐가 차를 이제 그 대화당 차를 빌려가고 차를 무제한다 구겨나 뺏기고 왔다더라. 그래 거기서 가라 이 비행기라.
와.
가라 해놓는데 이 남한 사람들이 얼마나 맨발을 벗고 뛰다더라. 뭐 뛰는 거 아니는 상관 모르는 하얀 보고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발바닥이 일 앞에가 공성병원에 전부 다 입원했거든.
아, 이번에 했습니까? 와.
예? 그런 사건이 터졌다는데 그 상황을 그 뒤에 가서는 이제 모르고.
근데 좀 가장도 있고 그런데 <laughs>
아, 가장 그렇죠.
예.
끝나고 나서 꺼내라 이거. 그 뒷날.
5-18이 이틀 되지.
이틀 만에.
예.
근데 그날이 제일 센 날이다.
5월 20일 날 이제 우리 출발할
이게 이틀 뒷날.
배 잠말도 하고 막 가득 싣고 이제 가는데 이제 그 광주를 이제 그때 우리 내장산 난간을 가르쳐야 이제 농지 개량조합에서 그래 이제 스쿨버스 한 대를 내가지고 그 차에 탔는데 근데 우리는 저 사람들이 차가 아침 일찍 왔어요.
예. 아, 예.
아침도 뭐 못하고 이제 차를 탔다. 그 우리는 이제 위원이 죽은 그 복조 연천에 동지네 이리 서이가 이제 간다. 동지가 아니라 복조는 탔는 거야. 탔다.
유렌시도 갔다 왔다 이거야.
같이 너 이제 직원들하고 우리는 그 이제 운영위원, 위원, 그 뭘 이제 그 직원 이래갖고 이제 갔는데 한 이제 여성 여직원이 하나 타고 그 우리 이제 이렇게 가는데 광주를 쭉 다 갈 무렵이 된 게 차가 전부 돌아가면서 이 손질 1학년 나가자고
동네 사람 다. 유렌시 있었다 왔는데.
아, 돌아가라고요.
돌아가자고.
그래 갔습니다.
그래 연막 나오는데 우리는 이제 가는데 그 기사가 내장산을 이 고속도로를 안 가면 돌아가려고 뭐 비포장으로 한참 돌아가야 되니까 가는 데까지 가서 이제 돌아오기로 자꾸 가는 기라.
예, 예. 아,
얼추 거의 다가갈 무렵에 집차 하나 오는데 그 사람한테 에서 탔는데 막 손을 흔든 사람도 오는 거야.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이제 뭐 이제 안내를 하거나 질서를 하는 게 사람인가 보다 뭐 가르쳐주는데 그 이제 차가 쉬서 이제 쉬고 저 사람들 안 물어보려고 차도 쉬고 그 사람들도 와서 쉬었어. 그 사람들이 이제 차에 오르는데 그 이정표를 뺀 이 쇠뭉치하고 사각 이제 난 나무에다가 못을 이어 봐 위로 올라가면 유창 다 깨비고 나무 이래갖고 그래가지고 그 운전수로 딱 드러내더만 운전수를 저거 하고 그 운전은 이제 그 사람이 하나 운전을 하고 가는데 계속 이제 광주 시내를 가는데 그날 그 광주 교도소를 문을 열기라고 이제 데모들이 그리 몰리는 이제 그 뭐 배에서 드러내려고 그러는가 뭐 그렇게 가는 중인데 그래 우리 이제 차로 뺏기가지고 그 광주 시내 안에 그 첫 탐선의 연배가 뭐라고 했냐면 경상도 공수부대들이 와가지고 여고생들 뭐 유방을 도리고 국배에서 대감을 찌르고 막 이랬는데 그냥 나 그냥 막 이래가지고 우리가 일어나야 되는 사람들 그랬는데 그거 못 가면서 문을 그냥 타 깨비 열고 했는데 옆에 이제 손을 흔들고 사는 사람은 무조건 시가 탄 차가 터져 나가는 그런 정도 광주 시내 한 복도가 이제 같이 가니까 선생님 그 뭐 <clears throat> 헬기가 새카만 떠갖고 방송을 내리 해서도 뭐 들리지도 않고 모르는 기고 그럼 여기 딱 내리는데 경상놈들 다 죽인다고 그러는데 말도 한마디 못할 아니고 경상놈들 공수부대들이 와서 이제 그랬다고 경상놈 다 죽이고 그 내리 이제 한 복판에 가서 내렸는데 그런 이제 차하고 운전 기사님 따라가고 우리는 그 내렸는데 우리 한 바퀴 돌아와서 차를 두던 게 내려봅니다.
아, 열차를 바로 깨버립니다. 탈취하려고, 예. 예. 아, 예. 아이고. 네.
그래서 후닥탁탁 내리는데 경상도 한 다 죽인데 관경 붙은 차는 세민이 실리거나 짐이 실린 그대로 타가 길변에 서가 있고 다 잡히고. 그런데 거기서 우리는 뭐 오도 가도 못하는 기지.
그렇네요.
길도 또 못하고.
지리가 참 복잡합니다, 거기가.
그런데 경상남도 다 죽인다 근데 이게 말이 나오면 경상 말 포가 나오는데 길도 못 모르는 형편이고.
아니요. 그니 그럼 그때 경상도 아니고.
그런데 그게 데모가 아니야. 데모 대원들이 내가 아까도
때문에 아닙니다. 와, 제대로 갑니다.
돌로 들거나 창을 들거나 뭐 이래가 데모를 해야 되는데 차에다 완전 무장을 해갖고 그래도 그때 다 태극기는 꼽았어. 차에 꼽고 그래갖고 이름지로 앞에 그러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데모대야 그게.
아, 예. 엘리미지 그랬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랬는데 그게 데모대가 아니고 폭격이고 똥똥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기서부터서 5월 20일 된 게 땡볕이 칵 나고 완전 더운데 아스팔트로 이제 걸어서 이제 갔는데 경상도 걸어와야 되긴 게 도저히 못 갈 형편이고 인근 제일 이제 좀 큰 도시로 빠지자 이래가지고 빠지는데 나이 그때
예.
살아보던가 그래.
그거 내려서 막 뭐 우리가 뭐 또 뒤에서 어떻게 온 거지.
그럼 광주 어디점에서 내린 걸 기억 안 합니까?
그것도 모르고
아, 지리를 모르니까.
그 당시 위치가 송정리 이렇게
모르는 게 안 못 봐요.
아,
송정리 보리밭에서 내렸는데
아, 보리밭에.
그 대창을 들고 있는 놈들이 가운데 딱 둘러싸여 있고
그거는,
그래 안 했구나.
그게 대창이 그 강목 끝에다가 낫을 이렇게 안 했던가.
공고 분위기를 완전히 좋게
그래 뭐 그런 것도 가장 우리가 간 거하고는 또 가장이고.
예.
그래서 이제 내려가 이제 오는데 나이 그때는 우리는 한 20, 한 30대 후반 이리 된 때인데 그 나이 많은 분들도 있었거든. 그 수로원 하는 사람들은.
예.
그런데 이제 나이 많을수록 걸으면 잘 걷고 그 우리는 따라가도 못 걷고 그렇더라고.
아, 예. 아, 예. 연세 많은 분들이 잘 아,
살기라고.
그러면 이제 그 직원들이 아니 맞아 6대 맞아 6대라도 욕을 하고 가지 이러고 게 욕을 하고 막 세게 물어가요.
예.
죽을 판에 욕을 오냐 이거지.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아스팔트를 이제 걸어서 나오는데 차는 이제 오고 가고 하는데
예. 야, 참.
광주에서 이제 담양까지 이제 걸었느라.
우와.
엄청 그런 기라.
담양까지 걷는데 근데 이제 담양간 광주에서 담양간 아스팔트를 그때 해가지고 노란 선을 끊었는데 이 단알 신고 있거든요.
아이고. 아.
계속 그러니까 비포장 같은 걸으면 발이 이리 됐다 저리 됐다 하면 되긴다. 자꾸 그러는 게 얼마나 발병이 나요.
아, 바로 여기 불키는 거야.
뭐 그런 게 이제 버스 들고
예. 아, 버스 들었습니까?
그 버스 들고 걷는데 검은 거는 뜨겁고 가운데 노란 선 칠한 그게 좀 설두운 거야.
아, 그까지 다니네.
페인트하는. 응.
얼마나 힘들어.
그래 이제 그 걸어서 가는 게 이제 가는데 아무래도 나이 뭐 50, 60 된 사람한테는 못 따라가는 게라.
그, 실전 경험이 그렇게
한다.
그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고.
6.25 세대가. 와.
그래가 이제 담양 간 게 담양 그 호가 있더라. 호 이제 근처에 있는데 그날이 음력으로 4월 초파일이라.
아, 예, 5월 21일입니다, 이제.
5월 20일인데.
예. 최고 이제 광주에서 많이 안 되는.
5월 20일인데 4월 초파일인데 대모 우리가 이제 걸어올 때 휴가 온 애들도 군복에다 체육복을 이리 껴입고 이제 군인이 아니냐 뭐 백을 모자를 벗어 입고 이래갖고 변신해가 들어가고 그래.
예, 예, 맞습니다.
그 군인들도 마음대로 뭐 휴가 온 애들도 저집 못 가고 그러더라고.
예. 예, 예.
뭐 숨어서 들어가고 이런 도로에서만.
그렇습니다.
그래 이제 담양에서 그 조합장 최오일진 씨가 조합장 한테 담양에 내렸다. 내리 이제 도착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도 그 난리를 피해서 담양 호 밑에 와서 버스니 딴 차들이 빛이 나가 있는 차들이 이제 그 와가 많이 모여있더라고.
예, 예.
그래서
그거 놓고 갖고.
그런 게 이제 버스 하나 몸을 해가지고 이제 말로 해가지고 이래갖고 이제 차를 탔다.
예.
타갖고 이제 어디까지 좀 였으면 다음 그 이 난리가 없는 데만 좀 가자 이래갖고 주로 근데 죽인 가지.
예. 그래 좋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온 것이 어디냐 그러면 하나 담양 아니 그 어디요?
남원예.
남원을 이제 웃긴데 요새 그 고추장도 많이 나는데 그
예, 예. 순창.
순창
예, 순창으로 갔습니까? <laughs>
순창에 가서 딱 막 갔는데 그 기사가 여기까지는 오는데 다음에는 이 버스가 허가가 없이 못 갑니다.
아, 예.
예, 내려야 됩니다.
아, 아, 예.
이러는 거야. 그래, 그러면 좋은데 어쨌든 파출소다 떼라.
야, 지서로 가자. 예.
막 기사 이런 데도 떼야 떼서 우리가 학경자를 못 가자. 그러니까 이제 파출소 앞에 뗐단 말이야.
예.
떼서 이제 파출소장을 잡고 파출소장을 우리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 이제 이 저리 그 관광을 가다가 광주에서 이제 버스하고 탁 뺏겨버리고 그러면 여기까지 이래가지고 또 차를 찾으려 중간에 오다 다 차가 또 고장이 나서 딴 차로 또 바꿔서 이래가지고 왔는데 오후 막 그 새벽에 간 게 아마 오후 시간 여기까지 될 때 걸어서 그냥 왔지.
예. 예. 예.
그래
예.
이제 파출소 그런 이야기인 거야. 예. 요 어디에 전화를 걸어가지고 경찰서에서 전화를 걸어놓고 경찰서장, 수사과장, 뭐 하거니 뭐 보안과장, 뭐 경찰서에서 막 한꺼번에 왔는 게 나야.
아, 정보를 이렇게 가지고.
예, 그런데 그 사람들 하면서 이제 도청이라든지 방송국 이런 거를 자극을 딱 해피 놓은 게네. 그 광주 밖에 예외 도시는 아무도 모르는 거래, 그때는.
예, 정보를 알아야 돼요.
모르고 이제, 예, 모르고 그런 게니까, 그것도 관계는, 뭐 순창인데도 모르는 게라. 몽시, 그래, 막, 몇 시야, 근데 어떻냐, 뭐 이런 게 전부 그 조사받고 한 시간 또 더 이제 너희 또 뺏기 뺏는 거야.
예. 예, 또 기술.
그래서 이제 그 버스에다가 그 이제 사천 노인이 관광일을 해갖고 순창 경찰서장,
아, 예.
젊은 사람들이 뭐 사천 노인이라.
예?
젊은 것들이 사천 노인이라.
<laughs> 노인도 있으니까.
아니, 그 나이 많은 분들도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쪽지를 달았습니까?
그래가지고 경찰 서장 해갖고 도장을 딱 해갖고 앞에서 붙이대.
예. 예. 그리고 사천까지 간다네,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서전 그냥 이제 그래가지고 남원까지만 그래 되니라.
예. 아, 예, 예, 예. 자,
그래 남원 내렸다. 내려온 게 정입도 훨씬 한 1시 반이나 2시 되는 게 되는데 그날 추영제를 했는데 남원 그거 막 사람이 팍 버스에 뭐 타려고 이제 어쩌 2시 먼저 가는 사람 오는 사람이 되는데 그래 대한금속 버스가 이제 이 부산을 가는 게 이거 경주시에서 그 남원을 가지고 가는데
예. 예, 예. 아, 예.
그래 이제 우리가 한 27, 8명 됐지.
오, 많았네.
30명 가까이 됐는데 그래 됐는데 그 사람들이 그 이제 표를 끊어가고 다 밀어 탔어.
어이구, 대부되네. 예, 예.
타는데 그 안내장이 그 한 고생한 거로 내가 그날 그 풀어주더라고. 아이고 그런데 표를 안 타고 왔으면 내가 뭐 내 봉급 떨어주더라도 그런들 그 진주까지 모시드리긴데 표를 끊겼기 때문에 이런 도리 없이 모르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타고 오는데 참 밀려서 그래갖고 카드 타고 내 옆에 한 아주머니 알아도 참 앉아서 울어사.
아, 부산을 가야 됩니까?
그래서 내가 이를 잡고 서서 이리 샀다. 아주머니 아들을 뭐 군에 보냈어. 아유 마음 상해 상해. 아니 이게 준혜가 이 뭐 옥에 같이 해서 그게 슬퍼서 운다고 그러는 그러는 기라. 누나 대가지고 그 우리하고는 우리는 생명을 결국 쫄쫄 굴고 구경인데 저들은 구경하고 오면서는 그런 소리를 하는데 그래가지고 진주 내렸다.
예. 예.
내린데 해가 더 됐어. 지었는데 아이고 이제 다 왔으니까 저녁 여기서 먹고 헤어지더라 했으니까 많이 그냥 버스 타라고 사천근이 옮기라. 동기 경접에 와가지고 그 가서 중앙 중집에 이제 음식을 시켜가지고 그 가서 이제 중앙집에 가서 먹고 딱 앉은 자리에 오히려 먹는 게라.
예, 그래서 이제 퍼져야 됩니까? 예, 예.
뭐 운명을 같이 한 용사 여러분 꾸고 뭐 자기 우는 기라 마음 상하고 <laughs> 조합장 하면서 논리가 너무 그러니까 개인을 모시고 갔지 자기 책임자지 한 사람 나고 없이 또 오라야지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아침도 오게 안 먹는데다 점심 안 먹지.
아, 누가 울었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가지고 참 짜장 안 그래 먹고 이제 우리 오고 그랬는데 그게 다소 가장을 뽑기는 했는 것도 내가 보더라도 그거는 반란이지 데모가 아니고 지금 저 죽은 사람들로
예, 예, 예.
참 영웅을 만들어가지고 저래가지고 뭐 국가에서 보상을 하는데
만약 그때 그 만약 이것은 개죽음이지.
<laughs> 그렇죠.
맞아 좀 개죽음이지.
저기 언제나 저기 발라지킨 거는 모르지.
보상도 없고 별로.
예.
역사가 바뀌어져서 저거를 가려져야 될긴데.
그 보상 주나요?
예.
그때 그 맞아 죽은 사람 보상 주나?
근데 그 현지에 우리 같이 그렇게
총알.
그 준 놈들은 밖에 안 돼가.
가서 그 현장을 본 사람이
그 준 놈 영웅으로 세워하고.
예.
누가 있나 별로 없고 본 사람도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고.
그렇지. 그리고 민간인 정의 진짜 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또 집단으로 당한 거는 없습니다. 그 저 복면에 저 머리 두 번 썼습니까?
그건 안 썼던데.
아, 예. 옷은 예, 군복 입니까?
아니, 뭘 이정이가 뭐 좀 뭐 하업한다 사도 뭐.
그 뭐 난리속에 옷을 머리에서 그것도 뭐예요?
예, 예.
그 당시 상황은 머리띠를 내가 보급소에 머리띠를 메고
아, 뭐. <laughs> 아, 머리띠는 몇 대?
아, 예. 아.
옷에다가 빨간 그 뭐 아까진가 모르지만 아예 피가 묻은 양을 해갖고 차에다 올라탄 거야.
예, 예.
보고서가 내가
그래도 그래.
거의 정통한테 걸린 겁니다. 자관 정통.
아니 이제 그것을 누구도 몰랐는데 중앙정보부에서 진주서 이제 대구당 차가 안 온 게래 경찰서 통해서 이제 차를 분실했다고 경찰관한테 정보가 경찰 정보가 올라온 게 진주 경찰서에서 부산 안기부로 연락이 된 기라.
아, 예. 예. 신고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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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산 집으로.
아뭐 그래 한 개나 이제 우리가 아 사천 군수하고 내랑 이제 불려간 기지 그 당시에.
예. 예. 아, 사천 군수가 불려갔습니까?
아이씨 경찰서장 안 불려갔어.
어이구, 형님은 그때 직급이 뭡니까?
지금 나 7급이고
예, 근데 보직이 뭐길래 형님이 같이 불려갑니까?
행정계 차석이지.
예. 아, 모든 걸 보고서 이런 걸 공문을 담당하니까.
행정계 그걸지 내 손으로 그걸 잡으면 여론 담당이라 여론 동향이라든지 그걸 잡고
아, 아, 예. 형님은 완전히 정보부네. <laughs> 아, 그렇게 실제로 무시무시한 놈한테 다 제대로
그 당시에 그래 이 겁을 묵고 얼마나 놀랐던지 그게
예. 예. 예.
지가 싶어가지고 내가 살아온 동포야 뭐 아까 이야기 하던가 봐.
예. 네. 예.
농지개량조합장이 울면서 중국집에서
예. 예. 그렇지. 근데 그분도 책임감 대단하네, 진짜. 그죠? <laughs> 완전히, 형이 뉴스위크지 앞에 표지에 나오는 그놈들한테 잡힌 거예요.
예, 그 당시에 완전히 인민재판을 하자 그런 이야기가 분명히 있었어.
어. 아, 예.
죽창을 그 길을 지기자 큰 놈도 있었고 중간에 확 둘러서갖고
예. 근데, 예, 예. 예, 예. 어디 끌려갔습니까?
그래. 그 차를 타고 그래 폭도가 운전석 꺼내놔 창문 깨비고 폭도가 운전해갖고 광주 OC 송정리까지 차를 끌고 간 기라 보리밭에.
아, 예, 예. 송정, 예, 예. 송정 보리밭을 끌고 가거라.
보리밭에 그 당시 송정리가 지금 보리밭이거든.
아, 근데 형님, 문평수가요.
응?
문평수 증언하고 일치됩니다.
그게
왜냐면 그게 저기 공수부대가 광주선 철수 안 했습니까? 24일인가 완전히. 예? 그러면서 어디로 갔나 뭐 그 송정리로 그렇게 이제 비행장으로 철수하다 지나가다 거기서 정교사 전투 셋이 그 병력하고 우군끼리 그 당했잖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문병소는 보리밭에 가지고 집동대에서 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래.
이야, 문병소하고 같이 이야기하면 진짜 되겠네.
다 몽망기라.